망가지기 전까진 재밌게 놀아줄게.
애들 늦게 올려나? 일단은 정버프 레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정글은 리신 정글입니다.
고통, 그게 바로 사랑스러워.
아, 얘 뭐야?
아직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긴장
근데 빅토르가 안 보인다. 이거 리신이 제 쪽 들어올 수 있거든요? 빅토르 무빙 한번 보겠습니다.
인간들은 쓸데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되지.
제가 여기 들어온 거 모르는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신발부터 구매해 줄게요. 계속 왔다 갔다 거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신발 구매해 주겠습니다.
어떻게 가지고
나이스. 너무 좋았다. 아, 리신쉑 진짜 계속 그렇게 카정할 거야 내 거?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이리
Nice! Good job! 나 6렙 좀 여기서 찍을게. Thank you.
날 찾고 싶어? 고통의 비명소리를 다 이블린에게 맡겨.
그렇지.
버르장머리하고
아, 나이스.
죽음 어둠 속에서
오케이. 이제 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만년서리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곧
요즘은 만년서리가 히트여서 만년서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야겠는데, 빼야겠는데?
너무 다치게 하다니 심장을 맑게 해줄 뿐인데. 이블린
나이스. 너무 좋고. 시야를 이용해야지 우리는. 여기 핑와.
잠깐만, 이제 뭐해? 4, 3, 2, 1.
그만하라고 아무리 외쳐도 지옥문 앞에서 천국을 맛보게 하죠.
그렇지. 너한텐 궁 쓸 가치도 없단 말이지. 이 포탑골드 먹고 싶어가지고 아주. 어? 그리고 만년설이 갈 때는 이 우주의 추진력이 템이 잘 맞기 때문에 우주의 추진력 가줄게요.
인간의 제일 좋아하는
자, 먹어주고 바로 용으로 뛰어봅시다.
끊이지 않는 비명 어떻게 가지고
얘 잡아, 얘 잡아, 그냥 잡아. 뭐 없어. 그렇지. 그렇지.
이래
여기까지 왔어. Come on, come on. 이즈리얼 come on.
기세
나 죽냐? 안 죽지? Nice.
즐길만 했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됐네. 이리 가까이 위험해.
그렇지. 나한테 궁 못 써, 너는. 아이고, 너 때문에 친구들 다 죽는다. 얘들아, 나 이거 풀 거야. 빨리 와봐.
고통이 두려워?
와봐, 와봐.
느낄 수 있지.
그렇지. 너 죽을 뻔한 거 내가 살렸다잉? 따봉.
긴장
아, 나 그만 맞을래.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G. 이렇게 게임 끝나네요. Carry, carry, carry.
어두운 게 더 좋아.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